다음 생득주의 이론. 생득주의 이론은 여러분들이 뭘 어려워하시냐면, 아, 이게 촘스키라고 하는 위대한 학자 이론이다, 뭐 이런 거는 한번 이렇게 읽으면 충분히 얘기가 돼요. 특히나 요런 얘기 있죠. 생득, 첫 번째 어려워하시는 건 생득주의와 성숙주의는 같은 건가요? 다른 건가요? 이런 것 때문에 좀 힘들어하세요. 결론으로 한번 우리 얘기를 해볼까요? 어떤 것 같아요? 똑같아요? 공유하고 있는 영역은 있어도 다른 거예요. 그쵸? 공유하는 부분들이 뭐가 있어요? 선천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성숙주의로는 그 선천적인 능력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자라고 하는 게 언어 지도에 있어서의 핵심이잖아요. 맞아요? 음. 근데 성, 생득주의 이론은 뭐에 대한 부분이냐라고 했을 때 유아들이 언어 습득 능력이 이미 내재화된 채로, 그러니까 inborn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태어날 때 갖고 태어난다는 의미예요. 행동주의 이론은 가르쳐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갖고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행동주의에서는 이런 걸 통해서 많이 경험하다 보면 안으로 습득되고 빨라지고 단어로 얘기하던 게 문장으로 만들어진다로 하나의 설명을 해나가는 게 행동주의적인 입장의 설명인 거예요. 요거. 돼요? 그런데 여기의 입장은 뭐냐면, 여기의 입장은 갖고 태어난다는 것. 누구나가 갖고 태어난다는 것. 선천적으로 어떤 장애는, 장애가 있는 걸, 있는 상황을 제외하고는 누구나가 갖고 태어난다라고 있어서 누구나가 갖고 태어난다라고 하는 첫 번째 의미와 갖고 태어나는 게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게 두 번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언어 발달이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해 보면 돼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읽거나 이렇게 하면서 충분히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나타나는데 효율적으로 나타나는 시기가 있으니까 그 시기를 놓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될까요? 그때 갖고 태, 솔직히 얘기해서 갖고 태어난지 안 갖고 태어난지 모르겠는데 갖고 태어난다고 가정하고 갖고 태어난다라고 하는 걸 가상적으로 규정한 게 규정해 주는 거예요. 언어 습득 장치라고. 이걸 갖고 태어난다고 그냥 여기는 거예요. 마치 피아제가 스키마라고 하는 부분을 마치 있는 거인 양 상정하고 그냥 설명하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엘에이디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갖고 태어난다라고 여기는 거죠.